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제자르입니다. 이재성과 홍현석의 두 명의 한국의 공격형 미드필더를 기용하고 있는 마인츠와 그리고 브레멘의 분데스리가 3라운드 경기가 있었습니다. 마인츠는 2무 4득 4실로 13위, 브레멘도 역시 2무 2득 2실점으로 14위에 랭크된 팀으로 이번 경기는 수준이 비슷한 양팀이 경기였기 때문에 이번 경기 승리해야 되는 중요한 경기라고 할 수 있었는데, 한국의 이재성과 홍현석을 2선 공격형 미들로 기용하고 있는 마인츠였기 때문에 기대가 되는 이번 경기였습니다. 그리고 마인츠의 라인업이 공개가 되었는데, 마인츠는 젠트너 키퍼, 고어, 옌츠, 라이치, 카시, 사노, 아미리, 음위네, 홍현석, 이재성, 버가르트의 3-4-2-1로 나왔습니다. 전반 1분 홍현석과 이재성의 공격 쪽에서 합작 슈팅이 나왔는데요. 오른쪽에서 공을 받은 홍현석이었는데 퍼스트 터치가 좋으면서 패스하기 좋게 공을 받은 홍현석은 최전방 공격수 버카르트에게 패스를 넣어주었습니다. 그리고 버카르트는 박스 안에서 이재성에게 패스를 주었고 이재성의 슈팅이 수비에 맞으면서 막혀버렸는데, 분데스리가에서 경기 시작부터 홍현석, 이재성 두 명의 한국 선수가 공격하는 모습은 정말 재밌었습니다. 그리고 5분 브레멘은 박스 안에서 파울을 범하면서 바보같이 PK를 내주고 말았고, 그렇게 얻은 PK를 브레멘의 선수가 침착하게 밀어넣으면서 초반부터 1대0으로 끌려가는 마인츠였는데 마인츠의 수비력은 너무 안타까웠습니다. 그리고 9분 이재성은 위험지역에서 파울을 얻어내는 과거 맨유의 박지성 같은 움직임을 보여주었는데 이재성은 기술이 좋아 보였습니다. 그리고 20분 키퍼의 롱볼을 헤더를 따내는 이재성은 몸싸움도 열심히 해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21분 후방에서 들어오는 패스를 원터치로 동료에게 패스를 주고 바로 공간으로 돌아 들어가는 홍현석 선수였는데, 와, 홍현석의 움직임은 센스가 있어 보였습니다. 그리고 23분 이재성은 박스 안에서 브레멘 수비에게 부딪히며 넘어지고 말았는데 심판에 따라서는 PK를 줄 수 있는 장면이었지만 그냥 넘어가는 오늘 심판이었습니다. 이렇게 불리한 판정을 받은 이재성은 포기하지 않았고 결국 해내고 말았습니다. 와우. 27분 오른쪽에서 올라온 얼리 크로스를 막아내는 과정에서 브레멘 키퍼는 같은 팀 수비수와 부딪히며 공을 제대로 처리하지 못했고, 그렇게 나온 세컨 볼을 이재성이 기다렸다는 듯이 침착하게 밀어넣으면서 1대1 동점을 만들어버린 이재성이었습니다. 그리고 기뻐하며 팀 동료와 세레모니하는 이재성이 포착되었는데 추석 연휴에 골을 넣어주는 이재성의 플레이는 너무 멋있어 보였습니다. 그렇게 전반은 1대1로 끝이 났고 전반 평점을 보면 마인츠에서 이재성이 평점 7.7점을 받으면서 가장 높은 평점을 받고 있었고, 그리고 홍현석 선수도 평점 6.8점을 받으면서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시작된 후반전 무섭게 공격하는 마인츠였고 49분 코너킥 상황에서 홍현석이 기막힌 위치 선정을 보여주면서 골을 터뜨리기 직전이었는데 브레멘 키퍼가 동물 같은 반사신경으로 막아버렸는데 이재성의 추석 축포에 이어서 홍현석의 추석 축포까지 터질 수 있었는데 너무 아까운 장면이었습니다. 그리고 53분 이번에는 오른쪽에서 얼리 크로스를 넣는 홍현석이었는데 이 위협적인 크로스를 간신히 쳐내는 브레멘 키퍼였는데 홍현석의 크로스는 너무 날카로웠습니다. 그리고 59분 이재성은 브레멘 선수를 퇴장시키는데 기여하고 말았습니다. 59분 이재성은 환상적인 힐터치로 상대 수비수를 벗겨버리고 전방으로 침투하는 동료에게 패스를 넣어주었고, 근데 그 상황에서 브레멘 선수는 태클을 범하고 말았는데 심판은 골에 가까운 상황에서 막는 태클이었다면서 다이렉트 퇴장을 시켜버렸는데 이재성의 힐터치에서 시작된 공격이었기 때문에 상대 선수를 퇴장시키는데 엄청난 기여를 했다고 할 수 있었습니다. 와. 하지만 한 명 더 많은 마인츠는 역습을 당하고 말았고 69분 추가 실점을 당하고 말았는데 마인츠의 수비력이 너무 안타까웠습니다. 그리고 계속 공격하는 마인츠였고 이재성은 오늘 폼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공격에 기여하였지만 추가 득점이 나오지 않으면서 아쉬운 패배를 당한 마인츠였습니다. 마인츠는 수비력이 약해서 패배를 당하기는 했지만 오늘 이재성과 홍현석 코리안 듀오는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었고 이재성은 골까지 넣으면서 추석 연휴에 한국 팬들을 기쁘게 만들었는데요. 그리고 이재성은 평점 7.9점으로 마인츠 최고 평점을 받았고 홍현석도 7.3점을 받으면서 좋은 평점을 받았습니다. 이재성과 홍현석이 앞으로 더 좋은 활약해주기를 기원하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제자르의 영상 놓치지 않도록 알림 설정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